안녕하십니까. 나는 농부요입니다. 4월 21일입니다. 요거는 천주 중고황 양파 모종을 제가 직접 키워서 이제 한 겁니다. 모종은 9월 20일 경에 뿌렸습니다. 심었고 아주 가는 모종을 50일 정도 키워서 이제 심고 부직포를 씌웠습니다. 씌운 양파인데 뭐 자가 소비용입니다. 자가 소비용을 했는데 모종을 사니까 제가 마음에 안 들어서 이제 이렇게 직접 했는데, 천주 중고황은 오래됐죠. 오래됐고 가장 값이 쌉니다. 뭐 씨앗이. 양파는 이렇게 재배해 보면은 아무리 비싼 씨앗을 심고 해도 결과가 이제 값싼 양파 씨앗보다 못한 경우도 많습니다. 좋은 씨앗을 심는다고 반드시 좋은 양파를 생산하는 건 아닙니다. 천주 중고황인데 값은 아주 제일 싸죠. 이 양파 씨앗이 제일 쌉니다. 제일 오래됐고. 양파는 지금 비가 자꾸 잡혀 있으니까 반드시 약을 뿌려야죠. 노균병 약을 반드시 뿌려야 됩니다. 뿌리지 않으면 갑니다. 지금 4월 말에는 이제 마늘 관리는, 양파 관리는 지금부터는, 양파는 지금 추비를 조금 더 요소가 부족하다면 잎의 중심으로 요소를 뿌려주면 됩니다. 잎 중심으로 일주일 간격으로 두 번 더 뿌려주면은 비대가 훨씬 큰 양파를 지금부터 생산해 낼 수가 있다는 거. 그리고 마늘은 지금부터 이제 비료를 될 수 있는 대로, 요소 비료를 될 수 있는 대로 주지 말라는 거죠. 다 아실 겁니다. 지금부터는 가리 비료도 이제 잎 중심으로 뿌려야 되는데, 비대제하고 칼슘 섞으면 안 된다는 거. 왜 섞으면 안 되느냐? 비대제 자체에 칼슘이 있는데 또 거기다가 칼슘 영양제를 섞어버리면 농도가 너무 진해지죠. 진해져서 잎이 조금 색깔이 변합니다. 그러니까 생육 활동을 뭐 잘 못한다는 거죠. 이제 요 세 가지, 이제 비료, 배수 관리, 방제, 이 세 가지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지금부터는 요소를 주면 안 된다. 다만 잎이 너무 연두색일 경우에는 요소를 종이 한 컵, 커피컵 한 컵 정도, 지금부터는 한 컵입니다. 한 컵 정도 20리터에 넣고 살짝 뿌려준다. 그것도 약을 칠 때 비료, 요소 비료는 섞어도 괜찮으니까 이렇게 뿌려줍니다.
저는 오늘 약을 쳤습니다. 내일 비가 많이 온다죠. 오는데 비 오고 난 다음에 마늘종이 집중적으로 올라올 겁니다. 그래서 마늘종 뽑는 사람들을 초대하기 위해서 오늘 미리 비료를, 농약을 쳤습니다. 농약을 쳤는데 지금부터는 그러니까 요소를 그런 식으로 사용하시면 되고, 영양 비대제를 하실 때도 될 수 있으면 칼슘제를 딱 추가해서 하는 것보다 비대제만 뿌려주시고, 왜냐하면 우리 황산을 많이 뿌렸죠. 유황하고 유황가리, 황산가리죠. 황산가리. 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 죄송합니다. 황산가리를 많이 뿌렸기 때문에 굳이 그렇게 하지 않아도 된다. 같이 뿌리면 오히려 독하다. 그리고 이제 지금 알비를 치시는 분이 있는데 뭐 치는 건 자유입니다만은, 작년에도 알비를 친다고 했는데 벌마늘 만들죠. 벌마늘. 마늘이 다 쪼개지고 옆에 또 새로 마늘이 나와서 상품 가치를 현저하게 떨어뜨립니다. 떨어뜨리니까 비료를 주지 말자. 배수. 지금부터는 물을 푹 떼는 걸 금합니다. 일기예보를 보면서 물을 대야죠. 물을 대야 되는데 지금 비가 많이 잡힌다니까 어느 정도 10mm 이상 오면은 한 열흘간 물을 푸지 않아도 된다는 거. 어느 정도 이렇게 말라줘야 됩니다. 말라주는 게 훨씬 유리하다 이런 거죠. 지금 마늘쪽 속이 나옵니다. 요 속잎이 마늘쪽 속이 나옵니다. 요거는 나왔죠. 나왔는데 그렇게 하시면 되고, 배수는 물을 살짝 대주고 바로 뺀다. 그리고 한 열흘 동안은 지금부터 비가 10mm 이상 오면은 물을 넣지 않아도 된다. 특히 저지대에 있는 마늘밭, 논이죠. 논에 있는 마늘 같은 경우는 배수 관리를 진짜 신경 써야 됩니다. 잘못하면은 마늘 캘 시기에 비가 오면은 마늘 처음 다 버립니다. 벌마늘 다 쪼개지죠. 무름병이 와갖고 다 쪼개집니다. 그런 경우 비를 하여튼 그 물 관리를 잘 해야 된다. 그리고 방제, 종합 방제, 마늘종 뽑기 전에 종합 방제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다른 것을 아무것도 섞지 말고 요소만 조금 잎이 너무 연두색이다 싶으면 주고, 이 정도 잎 되면은 요소도 주지 않습니다. 안 하니까 그렇게 했으면 되겠습니다. 종합 방제, 고자리 살충제 하나, 살균제 무름병약, 잎마름병약 중심으로 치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늘종을 뽑고 나면 쓰러진다고 하시는데 쓰러져도 상관없습니다. 지금부터는 마늘종을 깊게 길게 뽑혀서 쓰러져도 아무 관련이 없으니까 괜찮다는 거. 다만 이제 캘 때 기계에 이제 뭐 말리고 이런 현상은 있겠죠. 그래서 이제 잘라주는 게 가장 좋은데, 마늘대도 실하고 이래서 잘라주는 게 좋습니다만, 대량이라서 자르기는 힘들죠. 그리고 기계로 이제 옷에 이제 마늘종 쳐내는 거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대량으로 재배하시는 분들이 그런데 할 수 없어 인력을 구하기 힘들고 마늘종 뽑기가 힘드니까 할 수 없이 그렇게 하신다는 거. 무조건 따라 하는 것보다는 손으로 뽑는 게 마늘 수확량이 더 나온다는 거. 기계로 뽑으면 뽑을 때까지 기다려야 됩니다. 이 마늘 쫑이 다 올라올 때까지 한 두세 번 치는데, 손으로 뽑으면 그 일찍 뽑은 거는 빨리빨리 알이 굵어집니다. 그런데 기계는 어느 정도 기다려야 되니까, 그리고 잎이 많이 날아갑니다. 잎이 많이 날아가니까 잎에서 만들어진 영양분이 뿌리로 가는데 영향을 받기 때문에 수확량이 줄어든다는 거, 이런 말씀 드리겠습니다. 마늘밭 관리 잘 하시고 원래 마늘 대박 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